살모린 <목소리> 가봅시다. 잠깐 채팅창을 좀못 보더라도 형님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맵은 가릴게요. 미안해요. 가끔 방풀한일도 있어서 이거 태그 보고 클럽 태그. 아 얘, 얘는 아 얘는 한 마리 먹었네 테이드. 미언 먹으라고 W 쓰러올 거예요. 하긴 돌아가 는거별 키네？아 미녀 이래 갱오씨막 생거 보소 모션 만 취하 는거예요맞지박는점안 죽나？안 죽 겠다. 킨드가 모자라네. 평 W를 찍었어야 되는데 라인이 좀 구리긴 한데 참고 갔다오죠. 어쩔 수 없어 킨드가 라인을 봐주는 바람에 붙일 수 있는 라인이 안 됐어요 대나뭐 되게 어, 가야 되는데 와 세긴 떼다. 드레이븐이 아래서 올라가. 이거 감이 잘안 잡히는데 기드가라인대가 밀고. 아, 이거 핸드 어딘지를 모르니까 필요 없어서 못 나가거든요. 인연은 서로 똑같아. 다만 이제 키아미 타이밍이 좀 상대가 좀더 빠를 수도 있겠는데. 데이드. 전막 그러면은 휴가비 잡을 수어 튀어야 돼요. 킨 너무 죽어요. 미니언 먹을때 살짝 던질 할까요? 대포는 놓칠 수 없으니까. 추가 좀 아깝긴 해도. 화났다, 나났다 화났다. 미안해요. 알았어, 알았어. 바라만 보라고. 어? 미니언 먹으려고 하냐고? 어? 어? 자꾸 미니언 먹으려고 한다? 아, 근데 킨들 성장이 너무 무난하다. 칼로는 힘을 못 쓰, 아백사이는 힘을 못 쓰고. 근데 성장이 너무 무난해. 많이. 방금 한 발짝 더 나왔으면 분강이었는데 최각이었는데 아, 멋지다. 6렙 딱 되기 전에 미니언 녹으면서 6렙 될까봐 일부러 킹드부터 봤는데 <laughs> 잘한 것 같아요. 아, 아, 터무졌어아 진짜 렉사이가 너무 아무것도 지금 못하고 있어. 이게 너무 커요. 저기 가면 갈수록 힘이 빠질 텐데. 초식 떠가지고 이쪽 잠깐 사줄 아.. 잠깐만 제발 이득 봐줘야 되는데 제발 진짜 렉사이가 아무것도 못한다 진짜 렉사이가 너무 아무것도 못해 게임에서 네, 돈 됐죠. 얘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하면은, 쫓아갈 때도 의미가 있고, 이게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를 하거든. 할 사람들은. 그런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안 좋은 것보다는 이런 걸 체크하는 게더 좋죠. 그래서 저도 그렇고, 이렇게 쓰면서 외우는 거지, 약간. <목소리> <목소리> 어떻게 막지, 이거, 이거. 떨어지면 뒤에 킨드한테 물려서 죽을 수도 있어서. 잭스가 왔네. 요 아, 이거 근데 버티기만 하면 우리가 무조건 이기는 조합이긴 한데, 진짜 버틸 수가 있을까? 저 브레이븐을? 아, 저 세상, 제가 진짜 저 세상이 될것 같은데, 브레이븐이. 펌 차이 좀 있죠? 144Hz와 144프레임이 넘어야 게임을 하기 펄할 거예요. 그게 있어요. 아, 이거 되나? 아, 공도 못하고 죽어버렸어. 아나 네, 진짜 아, 오딜이성드라이븐인데 저거 최소 아이씨 이거 너무 잘들어한다 화난데 제발 이겨주라 이겨줄 수 있나? 나이스 데려가긴 했어 아, 도대체 왜 거는 거지? 근데 우리 지금 싸울 때가 아닌데 왜 거는지 잘 모르겠어 탈론 진짜 노쓸모긴 하거든요 이게 어떻게든 한 번만 싹 뒤집으면 되는데요 한, 한 번만 한 번만 뒤집으면 절대 안 져요 조합상 던지는 수준이 아닌 이상 던지는 플레이급이 아닌 이상 절대 안 져요 한타상 이론적으로 말이죠 이는 티아미네스 그대로 두고 더 들어가지 말고 그냥 올립시다 이거 가인까지 글클 간 다음에 가인까지 올릴게요 왜냐면 은초시기를 빠른 타이밍에서 땡겨왔기 때문에 또 상대 오래 이기도 하고 성장시간이야 우리한테 필요한 건 마침 영웅도 바다용에 바람용이라서 상대 입장에서는 좀 거시기 하거든요 안 되고 싶긴 한데 아 존나 봐 이거 뭐야 왜아이 뭐야 진짜인가? 거? 얘네도 약간 답답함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씩? 맞지? 내가 느끼긴 그래. 가갑은 별론가요 괜찮아요, 가갑도? 난두인도 괜찮고, 라 가갑도 괜찮아요. 아쉬운데? 좀썩보면 들어볼까 이거? 아, 발표. 잔타, 좋아. 너무 뇌절하는 거 아닌가? 시간 끌릴 게 아닌데 아 잡았다 해보실 해볼래? 지 <목소리> 이제 실 걸게 나밖에 없는데 제가 진짜 잘 써야 돼요 궁을 시간 흐르면 흐를수록 우리가 이겨요 질 수가 없어 조합상 탈론이 아무것도 못하고 드레이븐도 아무것도 못하서 이건 지금 쫓아야 돼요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씨 나 포션인줄 알았어 아 잘못 헷갈렸다 이거 좀 큰데? 1배용백원 그냥 갖다 버렸는데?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긴 것 같은데? 와, 시장은 이이 사대우기네. 와, 코드라. 긴드라 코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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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드라크드라크드라드라요드라오드라리 버스 코스 어, 뭘로 드서코드드라코 좋아요. 그래 이게 우리 안타가 무조건 이긴다니까요 오빠아 쌩쓰 아 보틴 보람있지 이렇게 되면 좋아요 좋습니다 거의 다왔어요되게 뜨네 안돼 안돼 어물집 펴졌죠 이거 이겼죠 이거 이건 질 수가 없죠 이거는 던졌죠 우리 블라디테리치롱 젠도테리치롱 <laughs> <견도> <laughs> 제대로 낚였지롱. <안 아꼈치롱. 웃음> <laughs> 그런데 너무 데 일단 전 뗄게요 그.. 네.. 뭐.. 구대딸 이거. 이거 이걸 왜? 전 일단 외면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알아 살아나오겠지 맞 이거 실천. 음, 나이 투 좋아요. 아, 진짜 아까 궁으로 비빈 게 너무 컸다. 340점 예상해 봅니다. 340점. 아, 아 근데 피 말렸다. 이런 게임 이기는 게또 개꿀잼이지.